안녕하십니까. 행복저금하기입니다. 오늘 나가고 있는 이곳은요, 전국에 보면은 여행을 다니다 보면은 한국의 아름다운 길 하고 써 있는 곳이 여러 곳 있잖아요. 그 중에 한 곳인데요. 지리산 자락에 함양, 거기에 있는 지안재 고개를 소개하려고 지금 나가고 있거든요. 지안재 고개 거쳐서 오도재 고개에서 하룻밤 차 속에서 스텔스 모드로 하룻밤 자고 또 서암정사까지 그렇게 갔다 오려고 일단 주유소에 들어가서 주유 먼저 하고 출발하겠습니다. 이곳 함양은 창원에서 그렇게 멀지 않은 곳이라서 저희가 자주 오는 곳인데요. 이곳 지안재는 처음 오는 것 같아요. 제가 이 길이 전에 한번 생각을 했었는데 안 와봤었거든요. 지금 올라가고 있는 이곳이 지안재 고개인데요. 정말 예쁜 길이라고 했으니까 올라가서 제가 보여드릴게요. 지금 우측에 데크가 있거든요. 여기서 보시면 되고요. 요 차 쭉 서 있는 곳 있지요. 여기가 지금 주차장인데요. 주차 공간 넓어요. 이곳에 주차를 하고 뒤로 다시 돌아와서 요 데크에서 내려다보면 되는 그런 곳이거든요. 한번 볼게요. <gasps> 어우, 멋있지 않나요? 전 보고 반했어요. 이 길 정말 멋있지 않나요? 근데 마침 저 오빠야들이 여기를 지금 지나가고 있어요. <gasps> 보조 출연했는데요. 보조가 아니라 이거 완전히 주인공처럼 이 멋진 길에 멋진 오빠들이 지금 <laughs> 지나가고 있네요. 이 지금 푸른 들이랑 이 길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영상에 출연해 주신 오빠들 감사합니다. 아마 이걸로 인해서 영상이 더 멋지게 되었네요. 정말 감사합니다. 여기는 지금 오도재인데요. 아까 지안재 지나서 올라왔는데 좀 전까지만 해도 괜찮더니 갑자기 지금 안개 낀 거 보이죠? 어휴, 확실히 산 위가 바람도 불고 춥네요. 다 끝나보자. 오, 하나 먹고 또 먹자.
자.
맛있어. <laughs> 맛있다. 난 이런 데 들어가는 감자가 맛있어요. 아까는 비 오고 막 안개 끼고 했었잖아요. 근데 지금 비는 안 와요. 비는 안 오고 안개는 약간 꼈어요. 근데 지금 가로등이 다 들어와서 좋거든요. 여기에 이제 우리 말고 또 이제 다른 한 팀 이제 차박하시는 분 계시는데요. 좋아요, 좋아요. 어때요? 여기가 지리산 제1문이에요. 오도재 있는 곳이. 우와. 멋지다. 저기 우리 행복이 보인다. 오도재. 숨을 깊이 깊이 들이마셔. 좋은 데 와서는 좋은 공기 많이 마시고 가야 돼.
비가 와서 공기가 촉촉한 느낌이 들어. 자, 이제 산책도 했으니 아담하고 예쁜 서암정사로 출발! 이곳 서암정사는 칠성계곡 쪽 가다가 보면은 나오는 곳인데요. 지리산 둘레길 걷다가 만날 수 있는 곳이기도 하고요. 예전에 6.25 때 돌아가신 분들, 그분들 비참하게 죽은 분들 원혼들을 달랜다고 지어진 곳이라고 해요. 그런데 여기 유명한 곳은 석굴법당이잖아요. 근데 그 안에는 촬영을 못 하고요. 저희가 밖에서만 이렇게 영상을 보여드릴 거고, 노을이 질 때까지 우선 여기 구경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